안녕하세요. 도전88입니다. 오늘은 영농도우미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을 하다가 다칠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영농도우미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농지 경영 규모가 5만 제곱미터 미만 농업경영체 등록 농가의 경영주 또는 경영주의 농업인이 신청할 경우 한 세대에 최대 연간 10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사고 질병 등으로 2주 이상 진단이 나온 경우와 3일 이상 입원한 경우, 4대 중증질환 진단을 받은 자로 최근 6개월 이내 통원치료를 받은 경우 10일 지원, 암, 심장질환, 뇌혈관질환, 희귀 난치성 질환, 질병코드 확인, 고혈압 제외. 10일 기준 자부담금 24만원 선납부 56만원 지원, 80만원 지급. 영농도우미 파견 시 도우미가 농업인 안전보험 가입되어야 함. 미가입자는 수혜자가 가입자 부담금을 납부하여 가입하여야 함. 수혜자의 직계존비속 및 형제자매, 배우자의 형제자매는 도우미로 활용 불가. 도우미 일하는 사람은 80세 미만 가능. 이러한 제도가 있다는 것을 잘 모르는 대부분 농업인들은 다쳐서 일을 못하게 되고, 안 그래도 인력이 부족한 농촌 실정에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됩니다. 이러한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자세한 사항은 농협에 문의해 보시면 상세하게 답변해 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도가 있으면 이런 것을 활용하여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전88이었습니다.